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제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은 갑자기 영상이 사라지고 이렇게 몇 개월간 아무 영상도 올라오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좀 왜 그러지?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네, 그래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너무 상세하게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떤 상황이었고 지금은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있는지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제 채널에 와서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보통 사용했던 컨텐츠가 일본 드라마나 일본 영화에 나오는 그 대사, 그 장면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 영상들을 많이 갖다 썼거든요. 그렇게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정확히 한 4개월 전쯤에 갑자기 저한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었어요. 저도 그냥 우연히 받게 됐는데 어디 어디 경찰서에서 나는 누구누구 누구다 이렇게 자기소개를 해주시면서 이렇게 저한테 전화를 걸어 오셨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 이름이랑 뭐 사는 주소, 뭐 여러 가지 제 개인정보를 다 말씀을 해주시면서 맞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 유튜브 채널을 말하면서 이거 운영하고 있는 사람 맞냐 라고까지 하길래 저는 유튜브 채널에서 한 번도 제 본명을 이렇게 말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런 정보까지 다 알고 저한테 너가 사용하는 그 컨텐츠 중에 저작권 위반 때문에 너가 지금 고소를 당한 상태여서 너가 거주하고 있는 그쪽 관할로 경찰서로 이관을 시켜줄 테니까 그 경찰서에서 너한테 아마 전화를 할 거야 라고 하길래 그래 간단하게만 일단 어안이 벙벙대서 아, 네, 네 알겠습니다 하고 끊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뭐 신종 보이스피싱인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는 들더라고요. 그런 다음에 한 한 달 정도 아무 연락이 없었었어요. 그래서 뭐 신경도 안 쓰고 그때도 뭐 꾸준히 유튜브 업로드를 하고 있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한 달 정도 지났나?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 또 모르는 번호예요. 받았어요. 받아보니까 이번엔 제가 이제 거주하고 있는 관할에 있는 그 경찰서에서 담당 누구누구 누구다 하면서 전화가 왔어요. 그러면서 저한테 저번에 들었던 얘기대로 어떤 유튜브에서 사용했던 그 컨텐츠들의 뭐 일드나 뭐 이런 저작권 위반 때문에 너가 지금 고소를 당해서 예전에 전화 한 통 받은 적은 있지? 라고 하시길래 아, 받긴 받았는데 뭐 한 달 동안 아무 뭐 전화도 없고 연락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게 무슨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대충 넘겼다라고 하셨는데 정말 상세하게 제가 어떠어떠한 영상 때문에 위반을 해서 이런 거에서 고소가 들어왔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좀 상황을 좀 파악하게 됐고 좀 어안이 벙벙해서 그래서 아, 그럼 경찰관님 제가 지금부터 뭘 하면 되겠습니까? 했더니 일단은 그 문제가 됐다고 그 고소를 당한 영상부터 일단 내려라, 삭제를 하고 저한테 이제 피해자 쪽 담당 쪽 연락처를 가르쳐 줄 테니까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뭐 재판까지 가는 것도 아니고 합의를 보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하셔가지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피해자 측, 저를 고소하신 분 측의 법무법인 쪽 변호사님 전화번호를 제가 받았어요. 일단 상황을 빨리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드렸는데 조목조목 다 하나하나 제가 위반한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다 듣고, 아, 그러면 뭐 변호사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랬더니 이런 건 보통 이게 원만하게 합의를 통해서 진행을 많이 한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러이러한 이유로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가 제시하는 금액은 뭐 이만큼이다. 이렇게 제가 그때 처음 듣게 된 거죠. 첫 통화에서. 어안이 벙벙했어요. 뭐 살면서 뭐 나쁜 짓을 한 번도 안 하고 살아봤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, 이런 식으로 정말로 뭐 드라마에서나 보던 그 변호사라는 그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과 직접 통화를 해보고 사실 굉장히 많이 놀라고 어안이 벙벙대고 정말로 머리가 잠깐 하얘지더라고요. 그리고 합의금을 듣는 순간 더 하얘지기 시작했고요. 뭐 사실 구체적인 금액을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제 상식선에서보단 좀 많이 비쌌던 합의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 그 즉시 네, 합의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못 드렸던 거는 제가 그 금액을 당장 이렇게 뭐 갖고 있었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당장 그 자리에서 네, 변호사님 합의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었어요. 그리고 일단 전화를 끊고 진정하고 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했지만 진정이 안 되더라고요. 일단 그런 상태에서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제가 아무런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뭐 유튜브나 네이버나 이런 걸 막 검색해보잖아요. 근데 검색을 하다 보니까 뭐 보통 정말 이런 식으로 저작권 위반을 했을 때는 그 합의로 원만하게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것 같더라고요. 뭐 따로 법률사무소에 뭐 상담을 받은 건 아니지만 그 건너 건너서 이렇게 얘기를 들을 수 있게 됐었어요. 그래서 뭐 제가 무죄를 주장했던 건 아니고요. 설명 들어보니까 아, 내가 정말 잘못을 했구나 라는 걸 인지하고 나서부터는 피해자 측에서는 좀 어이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지불할 수 있는 능력 선에서 합의를 좀 보고 싶었거든요. 하지만 결국에는 뭐 합의점을 찾지 못해서 결국엔 제가 경찰서에 조사를 받으러 가게 됐어요. 그동안 저 계속 전화로 챙겨주셨던 그 수사관님, 항상 중립을 지키셨던 분이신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. 경찰이라는 직업이. 그러면은 조사는 언제 받으시러 오시는 게 좋겠냐라고 저한테 먼저 물어보시길래, 아, 제가 사실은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당장 뭐 내일 모레 이렇게 연차를 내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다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아, 그러면은 일요일로 오시는 건 어떻겠냐 이렇게 저한테 제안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했죠. 사실 제가 뭐 정말 뭐 피해자도 아니고 피의자인데 이렇게 요일을 배려해 주시고 그것도 주말로 배려를 해주셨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부분을 갖고 조사를 받기로 하고 이제 날짜를 정했어요. 제가 일요일날 조사를 받으러 갔었는데 그 저희 이제 관할 경찰서에 가가지고 이제 그 담당 수사관님을 뵙게 됐죠. 근데 제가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경찰서랑은 좀 느낌이 다른 거예요. 되게 왁자지껄하고 막 시끄럽고 막 범죄자들 왔다 갔다 거리고 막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가봤는데 생각보다 조용한 거예요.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저 때문에 근무가 없으신데 일요일날 와주신 거예요. 더군다나 저는 피해자가 아니라 피의자이기 때문에 한 분 더 동행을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경찰관분 두 분이 저 하나 때문에 필요하신 건데 그것도 일요일 날 일부러 출근을 해주신 거예요. 뉴스나 이런 데서 경찰 안 좋은 얘기만 나오고 막 그러는데 실제로 제가 겪어본 경찰관님들은 정말 이 정도까지 저를 배려를 해주시는 분들이었고 이제 조사받는 과정에서도 정말 하나하나 제가 잘못했던 부분, 잘 몰랐던 부분, 의문이었던 부분들 하나하나 너무 친절하게 정말 저한테 말씀해 주셨고 반성도 많이 하면서 있는 그대로 뭐 숨기는 거 없이 조사를 받고 경찰관님이 정말 그렇게 좋은 배려로 이렇게 조사를 잘 마치고 나왔었어요. 결국에는 이제 그 조사가 끝났으니까 이제 검찰로 송치되잖아요. 송치가 돼가지고 한 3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따로 뭐 연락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된 건지 저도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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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검인데 너 여기 맞지? 저작권 위반 그것 때문에 전화했어. 그렇게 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검사실에서 전화가 온 거죠. 제가 알기로는 약식 기소가 돼가지고 벌금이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. 뭐 벌금의 그 금액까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거는 경찰서에서 이제 조서가 이제 성취가 됐으니까 검사님께서 그걸 보시고 판단하는 거겠죠. 뭐 정확하게는 저도 모르겠지만 그런 시스템으로 저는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당연히 이제 벌금 처벌을 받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그런데 제가 이제 들은 처분은 불기소 처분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? 뭐 이거에 동의해? 라고 이렇게 저한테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근데 심지어 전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. 뭐 불기소 처분은 뭐고 그럼 벌금은 얼마나 하는 거지? 제 머릿속에는 오로지 벌금이 얼마나 나올까? 사실 솔직한 마음이잖아요. 벌금이 얼마나 나올까? 막 이 생각에 하나하나 저도 여쭤봤죠. 그랬더니 조건부 불기소 처분이라는 거는 뭐 기소를 하지 않겠다. 대신 너한테 조건이 있다. 한국저작권위원협회에 이제 저작권에 대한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된다. 조건을 다루면서 그거를 수행을 하면은 이거를 잘 처분을 해서 이제 종료를 해주겠다라고 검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는 피해자가 아니라 피의자잖아요. 저는 아무래도 그 잘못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뭐 제가 이런 처분을 받았다고 해서 더 기분이 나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굳이 잘못한 사람 입장에서 뭐 자세하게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저는 교육을 이수를 해야 되고 처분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예요. 이 4개월이라는 이 시간이 정말 저한테는 긴 시간이었거든요. 너무 힘든 시간이었고 압박이 되게 심했었어요. 뭐 제가 사람을 해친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정말 이 잘못을 저지르고 마음 편하게 사는 사람은 제 생각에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럼 앞으로는 이제 제 채널에 영상 컨텐츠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까, 이거를 지금부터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왜냐면 그전엔 도저히 여력이 없더라고요. 왜냐면은 꾸준히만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인정을 받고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게 저의 철학인데 이번에 이게 깨진 거죠. 물론 저의 잘못으로 인해서 깨진 거지만 이게 한 번에 이렇게 공든 탑이 무너지고 나니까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거든요, 이게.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는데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고 합법적인 선에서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교육 잘 받고 와가지고 제대로 알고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지금 뭐 막막하기는 한데 내가 만든 창작 영상이 아니면은 다 저작권이 거의 위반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로 많은 걸 배우고 반성하게 됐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. 사실 제 채널 아니어도 유튜브에 일본어 공부할 수 있는 채널은 정말 많거든요. 그래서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탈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뭐 관심이 없으셨던 건지 아니면은 정말로 그냥 기다려 주신 건지 정말 많은 분들이 이탈을 하지는 않으셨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최대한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하면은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방법에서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고민을 좀 더 해보고 영상을 만들어서 꼭 업로드를 빨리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긴 영상 너무 재미없는 우울한 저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최대한 빨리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